안녕하세요. 치어리더 이선영입니다.
음, 안녕하세요. 당신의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전도사 아놀동입니다. 자, 치어리더 이선영과 아놀동의 몸짱 만들기 오늘로써 오십육 일차가 됐는데 어제 조금 실수를 했는데 참 제가 누누이 항상 말씀드리지만 몸이라는 거는 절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라는 게 오늘 놀랍게 결과가 나왔는데 어저께 먹는 거 조절 잘 했고요. 운동 충분히 했는데 좀 아쉬운 게 수면 시간. 어제 몇 시간 잤어요?
어제? 어제 어, 저 몇 시에 잤죠? 했을까요? <laughs> 한 시에 잤나?
한 시에 잤으면 몇 시에 일어났어요?
네 시요.
그러면 세 시간밖에 못 잤으니까 우리 몸은 이 수면 상태가 부족해지면요, 여러분 그 뇌에는 화학물질이 있는데 그 화학물질 중에 기분을 좋게 하는 게 세로토닌인데 세로토닌이 수면 상태에서 많이 나오거든요. 근데 수면을 못하게 되면 그 세로토닌이 부족하고 뇌를 움직이는 화학물질이 부족하면 그거를 어떻게든 만들어내야 되는데 우리가 단 걸 먹으면 그 물질이 만들어진대요. 그래서 잠을 못 자면 당이 당긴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왜 피곤한 날 더 많이 먹잖아요. 그래서 지금 아마 오늘 이제 좀 힘들 것 같은데 잘 이겨내야겠죠. 왜냐면 내일 방송도 있고 토요일 날 방송도 있으니까. 그래서 수면 시간만 좀 못했고 어제 운동 뭐 했어요?
이제 팔운동이에요.
팔 운동하고 그 다음에 복부 운동. 예, 그리고 먹는 거는 그냥 뭐 어제 우리 요리 미팅 갔다 왔잖아요.
네.
Wow, unbelievable.
완전 맛있었어요.
아, 진짜 그 식감이 살아있다고 그럴까요? 밥알이 튀어나가려고 그래. 아, 네, 깜짝 놀랐어요. 제가 군대 짬밥 이후로 처음 그 밥알이 살아서 나 먹어봐라? 예, 밥알이 입에서 <laughs> 막 움직이는데 너무 좋았고요. 가지 샐러드. 어, 가지를 나물로만 먹다가 가지의 그 탱탱함이 살아있는데 보통 가지를 삶으면 축 죽거든요. 예, 그 온유월에 그 개 늘어지듯이 이렇게 쭉 늘어지는데 어제 그 샐러드 너무 좋았고 그 냄비가 물을 넣지 않고 자체 그 수분으로 가지만 요리를 하니까 살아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정말 좋았고 어제 그것도 먹었고 그리고 어제 또 닭가슴살 먹고 해서 어제 잘 먹었어요. 어제 배부르게 먹었는데 그래도 오늘 아침 보니까 체중이 이백 그램 빠지고 근육이 백 그램 늘고 지방이 삼백 그램 빠졌는데 저 같은 경우는 어제 두 끼를 먹었거든요. 저는 체중이 백 그램 늘었는데요. 근육이 백 그램 늘고 지방은 이 점 팔 킬로그램를 유지했어요. 전 좋아요. 지방 더 빠지는 것도 원치 않습니다. 왜냐면 지방이 너무 빠지면 얼굴이 너무 야여 보이니까. 예, 그래서 오늘 컨디션 좋고요. 저는 잠은 저는 어제 아홉 시 반 정도에 잠이 들어서 세 시 정도에 눈이 떴어요. 예, 그래서 오늘 컨디션 저는 괜찮고요. 네. 자, 그러면 이제, 어, 오늘도 잘해야 되는데 질문이 없었다고요?
네.
예, 이제 하기 싫은 거예요? 왜 질문이 없는 거예요? 하기 싫으면 안 하셔도 돼요. 네, 하기 싫으면 안 하셔도 되고 그날 생각나면 하세요. 그러니까 질문 잘 보시고 치어리더 이선영 블로거에 들어오시면 여러 가지 그 과학적인 다이어트 방법이라든지 운동 방법이 있으니까 그걸 찾아가는 건 여러분의 몫이에요. 저희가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는 건데 중요한 건 정말 좋은 정보를 드리는 거고, 제가 누누이 자랑질 한번 한다면 저는 오십 분의 수업료가 오십오만 원이에요. 전 세계에서 제일 비싼 트레이너. 네, 오십오만 원의 수업료에 오 분만 뺏어가면 여러분 얼마를 버시는지 계산되셨죠? 제가 안 돼서 물어보는 거예요. 계산이 안 돼서 지금 순간적으로. 자, 그렇게 열심히 하시고 몸은 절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는 거 하시고, 내일 방송 잘할 테니까 오늘 열심히 한다고 말해주세요.
네, 열심히 해서 내일은.
음. 네. 그래요. 내일은 좀 더 좋은 결과를 보고, 오늘 날씨 흐리다고 또 당중독 되셔가지고 땡기지 마시고, 자, 뭐 이게 흐린 날 보면은 빗소리랑 기름에 붙이는 전의 소리가 같다고 또 막걸리 당기지 마시고, 이런 날 닭가슴살 먹고 우산 쓰고 산책하시면 기분 좋아져요. 수요일은 빨간 장미를. 네, 안녕.
<laughs> 안녕.